자, 다음으로 음향기기 믹싱 콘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디지털 믹서가 아주 멋있게 있네요. 자, 믹싱 콘솔은 여러 개의 오디오 신호를 받아들여 그 음색과 크기를 조정하고 혼합해 출력하는 기기죠. 그래서 보통 이걸 디지털 콘솔이라고 하죠. 여기 보시면 제가 아날로그 콘솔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1번 이렇게 라인이 있잖아요. 이것을 한 개의 채널이라고 하죠. 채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런 마이크 케이블 많이 아시잖아요. 요런 마이크 케이블을 여기다가 꽂으시면 이 신호가 이렇게 쭉 내려와서 처음에 gain을 거치고 이제 컴프를 거치고 이퀄라이저를 거치고 이렇게 팬을 거쳐서 노브를 거쳐서 이렇게 메인을 통해서 메인 아웃으로 나가게 되죠. 이게 일반적인 아날로그 콘솔의 신호 흐름이고, 이제 여기서 콘솔은 뭐 몇 개의 채널을 입력받아서 몇 개를 내보내느냐 이런 게 중요한데, 이제 1번 채널, 2번 채널, 그리고 이제 3, 4번 해서 이제 스테레오로 두 개를 LR을 받을 수 있는데, 이제 3, 4번 채널, 그 다음에 5번, 6번 채널, USB, 이제 LR 2트랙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메인 아웃으로 출력을 내보낼 수 있고 control room out으로 출력을 내보내죠. 이거는 뭐 공연을 하고 있는 데고, 이제 방송실에서 모니터 들을 때 이제 컨트롤 룸을 통해서 들으면 됩니다. 그리고 폰은 헤드셋으로 바로 듣는 거고, 이제 FX 솔로와 FX 리턴은 뒤에 나오니까 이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결 단자를 아는 게 중요한데, 이제 이런 거를 동글동글하게 생긴 거 있죠. 이거를 RCA라고 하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핸드폰이나 뭐 아이패드에 꽂는 3.5mm 단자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 선이 한 개면 이제 모노인 거고, 선이 두 개면 이제 스테레오인 거죠. 스테레오. 그리고 3.5mm 사극이면 이제 left, right, 그 접지, 그 다음에 마이크까지 녹음할 수 있는 이제 사극 단자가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TS 55잭이라고도 하고 55mm, 5.5mm라고 하죠. 모노 단자, 이거 악기에 주로 사용되죠. 그 TRS 스테레오 단자가 있습니다. 여기에 두 줄이 그어져 있죠. 이제 이거는 밸런스 케이블이고 이거는 언밸런스인데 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날로그 콘솔에서 만약에 노래를 틀고 싶다면은 여기에 3.5mm의 핸드폰을 연결하고 여기 RCA LR이 있죠. LR을 여기에 이렇게 각각 연결해 주시고 to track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to track to phone control room을 누르시면 여기 모니터 단자로 이 control room out으로 나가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to main mix를 누르시면 이 knob를 거쳐서 이제 main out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음향 엔지니어가 음악을 미리 control room out을 통해서 들어보고 이제 메인 믹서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아날로그 콘솔에 있는 설명 그림을 갖고 왔는데요. 이제 XLR 단자라고 이제 있는데 여기에 마이크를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 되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기타나 뭐 악기들을 연결할 때에는 중간에 DI 박스를 거쳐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드럼 머신 같은 경우에 스테레오로 나오기 때문에 스테레오로 꽂아주시고 이제 여기 main out을 통해서 스피커 연결해 주시면 되고, 이제 여기 폰이 있잖아요. 폰. 이 폰은 이제 헤드셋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혹시 USB를 꽂을 수 있는 AV 포트를 꽂을 수 있는 단자가 있으면 USB 포트를 통해서 이제 컴퓨터와 연결이 되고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 역할을 하게 되죠. 그리고 여기 뭐 XLR 케이블, 여기 TRS 케이블 둘 다 balanced line이죠. 밸런스 라인. 뒤에 가서 더 자세한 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봐보면은 지금 마이크가 두 개를 XLR을 통해서 꽂혔고, 그 다음에 기타를 DI 박스를 거쳐서 여기 보면 line in이 있죠. Line in에 꽂아주시고, 그리고 이펙터를 연결하고 싶으시면 FX send에 연결해 주시고, FX send를 통해서 들어온 신호가 다시 FX return을 통해서 LR로 스테레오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펙터를 매길 수 있죠. 이제 MP3 같은 경우에 노래를 틀고 싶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단자를 선 같은 걸 통해 LR로 two track을 넣어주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다시 LR로 녹음을 받을 수 있죠. 폴트 레코드로. 그리고 main out에서 나가는 신호를 통해서 이제 메인 스피커를 구동할 수 있고, 그리고 control room에서 나가는 신호를 통해서 모니터 스피커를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믹싱 콘솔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한 개씩 한 개씩 알아보면, 믹싱 콘솔을 제원에 따라 구분할 때 가장 일반적인 기준은 몇 개의 입력을 받아 몇 개의 출력을 내보낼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믹싱 콘솔에서 하나의 신호를 받아들여 그 음량과 음색을 조절할 수 있는 독립된 계통을 가리켜 채널이라고 하죠. 하나의 채널에 받아들인 신호는 다른 채널 신호에 간섭 없이 출력되는 계통을 선택하고 음색과 음량 그리고 각 출력 단자로 보내는 신호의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라인 하나를 이제 한 개의 채널이라고 하는 거죠. 그다음 믹싱 콘솔의 입력 채널에서 첫 번째로 phantom power가 있는데, 믹싱 콘솔에 마이크를 연결했을 때 콘덴서 마이크는 마이크로폰을 구동하기 위한 직류 전원이 필요로 하므로 콘덴서 마이크폰에 필요한 전원은 마이크에 내장된 배터리를 통해 공급받거나 믹싱 콘솔과 연결된 케이블을 통해 전원을 공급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콘덴서 마이크를 구동을 위해 공급되는 전원을 phantom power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믹싱 콘솔에서 공급되는 phantom power는 48V의 직류이며 믹싱 콘솔과 연결된 마이크 케이블을 통해 마이크로폰에 공급된다. 그래서 콘솔에 보시면 이렇게 48V를 입력시킬 수 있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마이크 XLR 선을 통해서 이제 마이크에 48V가 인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마이크에 48V가 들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콘덴서 마이크를 바로 뽑아버리시면 거나 음향 장비들의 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48V phantom power를 빼주시고 안전하게 mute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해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 gain이 나오는데 입력 gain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읽어보면 믹싱 콘솔에 입력되는 신호의 크기는 음원에 따라 달라지며 그 폭은 수십, 수백 배에 달한다. 이렇게 믹싱 콘솔로 입력되는 신호의 크기가 지나치게 커서 한계점을 넘게 되면 소리의 일그러짐이 발생하고, 지나치게 작으면 믹싱 콘솔이 갖고 있는 전기의 고유의 백색 잡음과 섞여 귀에 거슬리게 된다. 그래서 적당한 입력 gain 값을 올려주라는 건데, 이 마이크를 이제 이렇게 연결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바로 gain이 있죠. Gain이. 이 gain을 적정량을 올려주셔야 되는데, 위에서도 말했듯이 마이크 신호를 너무 많이 증폭하면 마이크 소리가 한계점을 넘어서 소리의 일그러짐이 발생할 수 있고요. 마이크 소리를 너무 작게 해놓으면 나중에 큰 소리를 내기 위해서 앰프를 통해 증폭을 시키면 워낙 작은 소리다 보니까 그 원래 음향기기가 갖고 있는 고유 잡음도 같이 증가하게 돼서 소리의 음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제 위상 반전이라는 스위치가 있는데요. 읽어보면 여러 개의 입력 신호를 받아들여 합하게 되면 때로는 두 개의 신호가 반대 위상을 가져 전체 또는 일부의 소리가 사라지는 현상을 발생한다. 특히 가까운 곳에 배치되어 있는 마이크 입력 사이에 이러한 현상이 생기는데, 이러한 문제를 막거나 최소화하기 위해 입력된 신호의 급성을 바꾸어주는 스위치를 위상반전 스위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네어에 보시면 top과 bottom은 위상이 반대로 되기 때문에 위상 반전 없이 같이 소리를 내면 저음 쪽에 오택감이 날아가게 되어 bottom 쪽에 채널에, 그래서 bottom 쪽에 채널의 위상을 반전시켜 줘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드럼에 miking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이게 스네어죠, 스네어. 드럼이 어떻게 생긴지를 모를 수 있어서 이게 스네어고 요게 하이햇, 이게 tom-tom이죠, tom-tom. 이게 킥 드럼, 그리고 이게 cymbals죠, cymbals. 그래서 여기 스네어에 miking을 할 때 위에서도 miking을 하고 있고 아래에서도 miking을 하잖아요. 여기서 여기를 한번 딱 치면은 순간적으로 이 두 개의 판이 여기는 아래로, 여기도 아래로 이렇게 가잖아요. 마이크에서 수음되는 그 신호가 반대가 되기 때문에 여기 한쪽을 위상 반전을 시켜서 같은 소리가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이킹을 아래도 하는 이유는 여기에 보면은 어떤 철 같은 게 이렇게 있는데 이런 철의 소리를 녹음하기 위해서 아래쪽에서도 마이크를 녹음해 줍니다. 다음으로 high-pass 필터가 있는데 이제 high-pass 필터는 low cut이라고도 하죠. Low cut. 읽어보면 믹싱 콘솔에 입력된 신호에 불필요한 저음에 의해 소리가 탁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저음을 차단하는 장치를 high-pass 필터 또는 low cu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얼마의 저음까지를 차단할 것인가 할지를 선택할 수 있는 knob가 있는 거죠. 필요 없는 불필요한 저음을 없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믹싱 콘솔에 이퀄라이저라는 게 있는데 이퀄라이저는 믹싱 콘솔에 입력된 신호의 주파수 특성을 조절해 음색을 바꾸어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equal은 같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전화가 발달되지 못했을 때 전화 통화의 음질이 너무 안 좋아서 그 통화의 음질을 일정하게 해주려고 이퀄라이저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런 주파수 대역 있잖아요. 1kHz, 2kHz. 그리고 이제 0dB는 이제 그대로 내보내준다는 거고, 이제 5kHz의 신호를 그대로 내보내고 10kHz의 성분을 그대로 내보내는데, 이제 50Hz의 성분의 신호는 이제 좀 떨어지죠. 그리고 이렇게 아주 낮은 저음들은 나오지 않도록 증폭도를 낮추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UX가 있는데, AUX는 Auxiliary Output의 약어입니다. 그래서 이 knob를 통해 fader를 통해 조작되는 메인 출력과 다른 독립적인 출력으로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AUX의 출력 숫자는 믹싱 콘솔의 제원에 따라 다르고, AUX는 주로 리버브와 같은 외부 효과 기기에 신호를 보내거나 녹음 또는 공연장 가수의 연주자를 듣기 위한 모니터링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AUX는 보조의 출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모니터 스피커로 원하는 신호를 보내거나 이펙터로 신호를 보낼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pan port가 있는데, pan port는 여기 panoramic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Panoramic potentiometer의 약자로 채널 신호의 좌우 밸런스 조정에 스테레오 출력의 신호의 정위감을 조정하는 knob이다. knob를 좌측으로 움직일수록 좌측의 소리 크기가 우측보다 커지므로 우측의 이미지는 좌측으로 이동한다. 반면 우측으로 이동하면 그 반대가 된다. 뭐 pan port를 이용해서 이제 스피커 뭐 L, R이 있다면 뭐 pan port를 뭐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에서 소리가 더 많이 나고, 뭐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에서 소리가 더 많이 나고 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제 mute가 있는데 mute는 다 알다시피 이걸 누르면 이제 소리가 나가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죠. fader에 대해서 살펴보면 fader는 각 채널의 볼륨을 조절하기 위해 수직으로 움직이는 가변 저항을 말하죠. 이를 조정해 각 채널의 볼륨을 조정할 수 있으며 fader의 높낮이로 각 채널 신호의 크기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기에 이제 또 0dB에 놔두게 되는데 0dB는 이제 들어온 신호를 이제 그대로 이제 내보냈다는 거고, 여기서 올리면 더 큰 신호가 되고 낮추면은 낮은 신호를 내보내는 거죠. 다음으로 믹싱 콘솔의 출력 계통에 대해서 알아보면 그룹 또는 버스가 있는데, 믹싱 콘솔에서 여러 개의 채널을 운영할 때 유사한 채널들을 한데 묶어서 레벨을 조정하는 것이 편리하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 채널의 신호를 그룹이라고 하는 중간 경로를 통해 묶고 그 그룹의 신호 레벨을 한꺼번에 조정해 스테레오 출력으로 다시 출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룹을 통해서 여러 채널을 묶을 수 있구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매트릭스라는 게 있는데, 매트릭스는 출력 단자를 확정해서 원하는 출력을 자유롭게 구성하는 기능으로 그룹 또는 메인 출력을 원하는 만큼 비율로 출력하는 출력 단자의 믹서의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메인의 신호를 다른 곳에 보내주고 싶을 때 이제 매트릭스를 통해서 보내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테레오 return이 있는데, 스테레오 return은 간소화된 입력 채널의 한 형태로 주로 CD 플레이어 같은 재생기의 입력 신호나 AUX를 통해 출력된 신호가 리버브 또는 에코 delay와 같은 효과를 기계를 거친 후에 믹서로 되돌아온 신호를 믹싱 콘솔로 받아들일 때 주로 사용되고요. 일반적인 입력 채널과 같이 최종 출력으로 함께 믹싱되어 출력되는 점은 같으나 채널 이퀄라이저 또는 AUX와 같은 기능들은 삭제되어 간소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talkback이라는 게 있는데, 이 talkback은 믹싱 콘솔을 조정할 때 엔지니어가 스튜디오 내의 연주자에게 말소리를 전달하기 위한 보조 knob인데, 입력 단자에 마이크를 연결하고 레벨과 출력 계통을 지정해 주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별도의 마이크를 달고 이제 음향 엔지니어가 말을 하면 스튜디오 내의 연주자에게 소리가 들리고, 또는 메인 스피커를 통해 연주자들에게 어떤 말이나 그런 것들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솔로에 대해서 알아보면 pre-fader listen, after fader listen이 있는데, P의 약자는 pre이고 A의 약자는 after이고, 이제 fader 전에서 소리를 듣느냐 아니면 fader를 거친 후에 소리를 듣느냐의 차이입니다.
읽어보면 공연 또는 녹음 도중 여러 채널의 신호 가운데 특정 채널의 신호만을 듣기를 원할 때 외부 출력과 상관없이 선택한 채널의 신호를 들을 수 있는 기능을 솔로라고 하죠. 그래서 솔로를 누르면 음향 엔지니어가 그 솔로를 누른 소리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헤드폰 또는 방송실의 모니터 스피커를 통해 특정 채널을 듣고자 할 때 해당 채널의 솔로 또는 pre-fader listen 버튼을 누르면 외부에 영향을 끼치지 않고 엔지니어의 헤드폰 또는 방송실 모니터 스피커로만 해당 채널의 소리가 출력되고요. Pre-fader listen의 경우 fader를 내려진 상태에서도 소리를 청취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fader의 영향을 안 받기 때문입니다.